엄인숙 사건 천사의 얼굴을 한 악마. 잠깐 상상해보세요. 여러분 앞에 정말 아름다운 여성이 있습니다. 미소가 예쁘고 말투가 부드럽고 학벌도 좋고 집안도 좋다고 하네요. 이 사람이 여러분에게 다가옵니다. 호감을 표현합니다. 결혼하자고 합니다. 행복한 시작이겠죠? 하지만 만약 이 사람의 진짜 목적이 여러분의 목숨이라면? 이천 년부터 이천오 년, 불과 오 년 사이에 한 여성의 주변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남편 실명 후 사망, 두 번째 남편 실명 후 사망, 친어머니 실명, 오빠 실명 후 전신 화상. 모두 같은 사람 주변에서 일어난 일. 우연일까요? 그녀의 이름은 엄인숙. 대한민국 범죄사에서 가장 잔혹한 여성 범죄자로 기록된 인물입니다. 수사관들은 말했습니다. 너무 예뻐서 의심하지 못했다. 범죄 심리학자들은 말했습니다. 사이코패스 점수 만점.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이 질문에 답하게 될 겁니다. 외모와 말투만으로 한 사람을 얼마나 믿을 수 있을까? 지금부터 십 분간 엄인숙 보험 연쇄살인 사건을 통해 완벽한 가면 뒤에 숨은 악마, 그리고 우리가 놓친 경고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엄인숙. 처음 만난 사람들은 그녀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정말 예쁜 사람이었어요. 명문대 나왔다고 했어요. 부잣집 딸이래요. 말도 참 부드럽게 잘하더라고요. 완벽했습니다. 외모, 학력, 집안, 말솜씨. 모든 게 훌륭해 보였죠. 이천 년 첫 번째 남편과 결혼. 남편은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남편에게 갑자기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먼저 눈이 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봤지만 원인을 알 수 없다고 했어요. 의사들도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이상하네요. 갑자기 시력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은 완전히 실명했습니다. 앞을 볼 수 없게 된 거죠. 더 끔찍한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실명한 지 몇 달 후 남편이 갑자기 사망했습니다. 엄인숙은 장례식에서 울부짖었습니다. 어떡해요, 우리 남편. 이렇게 갈 줄 몰랐는데. 주변 사람들은 그녀를 위로했죠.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다니. 정말 불쌍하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실명하기 직전 엄인숙은 남편 명의로 여러 개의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실명보험, 사망보험, 총 보험금 수억 원.